쌩얼이라서 저의 출근 룩. 짜잔. 다 저의 일용할 양식입니다. 요거는 맨날 제가 커피 내려오는 거고요. 그리고 양식 창고를 마련해서 집에 티백이 있길래 아직 사실 잔기침이 조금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. 방이 좀 건조해서 가습기를 아주 빵빵하게 <laughs> 틀어놔야지 좀 그나마 덜 그렇답니다. 잘 안 일어나네. 테이크유. 드릴이 정리해야지. 또 뭐 사야 되더라? 꽃 같은 거를 장식하면 예쁠 것 같은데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오늘의 출근룩. 어제 열심히 붙이고 간 건데 바람이 다 빠져버렸네.
오늘의 출근룩입니다. 미팅은 다 했고 올렸고, 벌써 3월이라니. Oh my god. 엊그제 Happy New Year 했던 것 같은데 벌써 3월이 왔네. Oh my god. 이거 예쁘게 잘 자르고 싶은데. 3월.
그때부터는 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 네, 빛이 반짝반짝 거리실 거고요. 시작합니다. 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
굉장히 스피드가 생명인데, 저는 굉장히 스피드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혼자만의 생각인가? Good morning. 오늘도 출근을 완료했습니다. 땡땡. 제가 원래도 물을 좀 워낙 많이 마시는 편인데 요새 하루에 물을 거의 3리터씩 먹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그냥 일반 맹물을 먹기에는 또 워낙 좀 맛이 없잖아요. 맛이가. 그래서 호박수를 먹고 있어요. 이게 진짜 찐색, 찐 맨날 제가 이렇게 사서 먹는 그런 호박수. 이 호박수가 좀 저처럼 몸이 잘 붓고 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한테 이렇게 순환을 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해서 거의 하루에 2티백은 꼭 먹는 것 같아요. 이거 한 개 티백을 1리터 정도로 우려내서 먹어요. 이게 워낙 건조하니까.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진정 미스트거든요. 어린쑥 진정 미스트. 그래서 굉장히 진정이 좋아요. 그래서 요새는 수시로 좀 뿌려주는 편이에요. 이게 워낙에 올리브영에서 좋다고 엄청 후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쓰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제가 지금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는 제품이에요. 이거 이쁘죠? 예뻐가지고 예전에 산 건데 뭐였지? 구찌 301 보이시나요? 아무튼 이런 색입니다. 그래서 색깔이 없을 때 약간 바르면 살짝 색이 돌죠? 네. 이럴 때만 살짝 사용해요. 진짜 끝. 끝. 조금 더 저는 오늘은 법인카드 사용 내역을 정리를 해서 기한은 얼마 안 이런 식으로 날짜별로 이렇게 짠 붙입니다. 소비자. 다 끝났습니다. 퇴근을 하고 나서 씻고 나왔고요. 오늘 되게 중요한 만남이 있어요. 이러고 중요한 <laughs> 만남이 있다고 하는 게 좀 웃긴데, 진짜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을 한 못 만난 지 한 3, 4개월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조금 시간이 맞아서 만난 친구랑 랜선 만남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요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처음이라서 굉장히 좀 설레요. 그래서 가장 좋은 잠옷을 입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랜선 만남을 위해서 떡볶이를 준비해보겠습니다. 완성. 맛있겠다. 오늘 제가 가져온 술은 바로 짜잔! 이거 요새 완전 홀릭. 완전 맛있어요.
오빠 걸로 왔어?
뭐라고?
오빠 걸로 들어왔어?
나 전화하는 거 모르겠어.
이거 오빠 건데 전용전화로 들어왔던데?
아, 그러네. 왜지? <laughs>
너 뭐야, 핸드폰이야? 노트북이야?
노트북. 지금 핸드폰으로는 이거 하고 있어. 내 브이로그야. 인사해줘. <laughs> Vlog 찍을 거야.